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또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제10회 필그림 몰드 멸망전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필그림 몰드 멸망전은 저번 달에 비해서 주기가 굉장히 짧아요. 주기가 짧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몰드가 21개? 21개에서 2개 가지고 있는 분도 있더라고요. 2개에서 3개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어서 한 21개에서 한 23개, 4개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과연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근데 오늘 좀 애로사항이 하나 있는 게, 제가 원래 오늘 참여할 예정이었거든요. 근데 계산상으로는 참여가 가능한 개수가 맞았는데 제가 수요일날 하루 타워를 안 돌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모자라가지고 참여를 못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다음 달 2월 달에 참여하도록 하고요. 아무튼 1월 달 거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타자는 과연 누가 될지. 보통 첫 번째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필그림 몰드 멸망전 하게 되면은 첫 번째로 나오시는 분은 꼭 SSR이 나오는 것 같은. 자, 과연 이번에도 그 결과가, 아, 네, TK님 나왔네요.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TK님 계정이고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뭐야, 두 개네? 아, 잠깐만, 이러면 두근두구, 두구가 아니라 두근두근인데. 아, 큰일 났네요. 시작부터 좀 빡센데. 두 개요, 두 개. 가보겠습니다. 자, 근데 다들 아시잖아요. 첫 번째 무조건 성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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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 필그림 몰드 멸망전 국룰이에요, 국룰. 첫 번째는 무조건 성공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도 까비. 자, 그래도 라푼젤 축하드립니다. 다음 분 들어갈게요. 이제 시작이 좋아요. 두 번째 룰렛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네, 지금 1승 1패입니다. 자, 과연 오구님 1호기 계정 2개 3개 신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네, 오구님 1호기 들어가겠습니다. 오구님 본계정 갑니다. 고고. 한 개네요. 아, 뉴 노하면은 진짜 의미가 큰데 한돌이네. 아무튼 SSR. 자, 다음 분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타율은 아직까지는 좋아요. 타율만. 아직 이제 뭐 시작이니까. 세 번째 룰렛 갑니다. 가시죠. 자, 이번에 홍련이나 모더니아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 당첨되신 분 과연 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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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 와, 여기 데드 존이네. 리아님 1, 2, 3 이거 데드 존이네. 아, 이거 다음부터는 좀 섞어야겠어요. <laughs> 아니, 데드 존이네. 여기 요만큼을 차지하네요. <laughs> 자, 가겠습니다. 리아님 본계정이에요.
리아님 본계정입니다. 바로 갈게요. 가루만 피해 갈게요. 가루만. 가루 나올 게 많아서. 자, 가겠습니다. 가루만 피해 갑니다. 셋! 그렇죠. 정확하죠, 여러분들. 가루 피해 간다고 말씀드렸죠. 네, 오늘도 시작됐습니다. 하남자, 하란의 남자 스페란도 오늘도 시작됐습니다. 네, 이네르트 맡겨만 주시죠. 다음 분 들어갑니다. 자, 일단 리아님 성공 맞나요? 아무튼 뭐 SSR 나왔고요. 자, 다음 분 가겠습니다. 지금 노아 나왔고 하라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24 아니죠? 좋은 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쭈니님 들어갈게요. 도로시 오케이. 알겠습니다. 쭈니님 갈게요. 본계정입니다. 자, 이번에도 나올 거예요. 자, SSR 뜻! 오! 뉴인데? 뉴가 나온다고? 설마. <gasps> 미쳤다.
조심하게. 칼자루를 쥐었다고 그 검의 주인이 되는 것은 아니니.
미쳤다. 그냥 홍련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NEW NEW 뉴 홍련이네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우, 야, 이건 대성공인데? 오늘 타율 좋은데요? 일단 타율은 좋고 질은 이제부터 좀 올려야겠지. 축하드립니다. 네, 뉴 홍련은 크죠? 아, 오늘 좋습니다. 좋아, 이대로만 가자! 자, 방금 홍련을 뽑았죠? 근데 아마 이 뒤에 걸리시는 분이 좀 많이 좀 이제 마음이 참 착잡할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나왔는데 안 나올 거 아니야? 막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다음도 뽑을 수 있어요. 갑니다. 가자. 가자. 일단 지금 현재까지 타율은 엄청 좋습니다. 자, 다음에 다음 분 핑크 솔트님 들어갈게요. 아, 무서워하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할 수 있습니다. 가시죠. 핑크 솔트님 계정 들어왔고요. 일단 전반에 홍련이 나오긴 했지만 괜찮아요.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이번에도 뽑으면 되죠. 그죠? 가겠습니다. 자, 과연! 과연! 짜! 아, 무서워할 만했네. 네, 무서워할 만했네. 역시 홍련 나온 다음은 좀 조심해야겠습니다. 다음 분 들어갈게요. 다음 분 갈게요. 갑시다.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아직 타율 매우 좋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시 돌릴게요. 자, 다음 분 갑니다. 이제 15명 남았어요. 15명.
가자, 가자, 가자. 전도사님이네. 들어갈게요. 전도사님 계정 들어왔고요. 네, 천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흐았다! 아바, 보여드린다니까 축하드립니다. 모더니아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까 <laughs> 말씀드릴 때 모더니아 뽑아드릴게 했는데 진짜 모더니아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아, 승천하시겠네 이제. 네, 다음 분 들어갈게요. 오늘 필그림 몰드가 진짜 잘 되네요. 그나마 여태 우리가 봐왔던 결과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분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카투만 원승찬 버프.
나르님? 아, 나르님. 아, <laughs> 나르님 맞네. 네, 나르님 들어갈게요. 나르님 계정입니다. 자, 방금 전에 모더니아가 나오긴 했지만 그 흐름 그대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아, 그래. 아유, 그래도 금빛 나왔네. 아유, 금빛 나왔네. 그쵸? 아, 죄송합니다. 씁쓸하네요. 자, 다음 분 들어갈게요. 다음 분. 아, 나오긴 나왔는데, 아, 이렇게 씁쓸하냐, 이거. 자, 오늘 진짜 역대급 타율을 지금 보여주고 있긴 한데, 내용물 떠나서 그냥 색깔, 금빛 색깔 역대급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자, 다음 분 갑니다. 자, 다음 분, 다음 분. 오구님 들어갈게요. 자, 오구님 부계정이고요. 아까 1호기는 노아를 먹었습니다. 그럼 이제 노아 말고 다른 거 뽑아드릴게요. 가겠습니다. 똑같은 거 같이 먹으면 질리잖아, 그죠? 자, 다른 맛 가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그치. 아, 그쵸. 노아 두 개 나오면 좀 그렇잖아. 예, 다른 맛으로 좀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분 들어갈게요. 바로 갈게요. 이제 12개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찐으로 SSR이 나올 것 같거든요. 이번에는. 네, 그 느낌 아닌 느낌 있잖아요. 느낌 아닌 느낌, 느낌 아닌 느낌. 네, 엔트님 들어갈게요. 네, 아마 엔트님이 개수가 좀 많은 걸로 기억합니다.
엔트님 계정 로그인 했습니다. 한 몇 개인지 볼게요. 아, 2개. 와, 이거 조금만 더 모았으면 3개였네. 130개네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진짜 여러 개 할 때가 제일 힘들어요. 그냥 둘 중 하나는 나오기를. 아니면 아니지. 둘 다 나오기를. 가자. 2개입니다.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일단 new 하나 떴어요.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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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네, 오늘도 하란의 남자,
내가 네 곁에 왔음을.
이네르트의 남자, 하남자 스페란도 오늘도 열일중입니다. 네, 하란 말씀만 하세요. 네, new 하란 말씀만 해주십시오. 기가 막히게 뽑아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열일합니다. 자, 아직 한 발 더 있죠, 여러분들. 아, 이건 맛배기야, 맛배기. 한 발 더 있습니다. 한 발 더. 자, 가겠습니다. 한 발 더! 한 발 더! 히나. 아, 그래. 아, 오버즈 스토리에서 나왔었잖아요. 그죠? 아, 약간 명예 필그림, 명예 필그림. 죄송합니다. 자, 다음 분 들어갑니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1개 남았고요. 계속 가도록 할게요. 아, 오늘 하란 타율인데 왜 이렇게 높지? 아니야. 하란 더 나오면 안 돼. 근데 이제 이러다가 이제 또 그분이 또 뜰 때가 됐는데, 플라이님 들어갈게요. 플라이님 계정입니다. 한 개였던 거로 기억하는데 한 개. 바로 갈게요. 간다! 넌 누구니? 다음 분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분 갑니다. 이번엔 왠지 느낌이 좋아. 이번에 걸리시는 분 왠지 모르게 느낌 좋아요. 그죠? 여러분들 생각하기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SSR이 뜰 것 같습니다. 네, 기능사님 들어갈게요. 자, 기능사님 계정이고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누를게요. 가볍게 손 터치하면서 딱 하면 이렇게 바로 라피. 그쵸? 여러분들 이 니케 마스코트 라피. 아, 레뚜. 아이고, 레뚜. 자, 다음 분 가겠습니다. 바로 룰렛 돌립니다. 이번에 느낌 좋아. 이번엔 느낌이 좋아. 이번에 이번 우와, 와, 어떻게 이렇게 걸리냐? 와, 아타님이 아타님. 와, 이거 이 판정 이거 맞아? 이 심판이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정중앙에 있는데? 아니, 이거 리아님이 더 간 것 같기도 하고. 뭐지 이거?
<laughs> 자, 아무튼 아타님 들어갑니다. 자, 이번 계정 아타님입니다. 바로 갈게요. 왠지 이번에 느낌 좋죠? 아주 느낌이 좋아요. 그렇지. 아, 느낌이 좋잖아. 뭔가 성스러운 느낌이. 아, 그죠? 라푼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분 들어갈게요. 자, 이 성스러운 힘을 그대로 이어가서 다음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주세요. 힘을 주세요. 자, 다음 분, 다음 분, 다음 분, 할님? 할님? 네, 핫탈님 들어갈게요. 바로 갑니다. 홍련, 라푼젤, 도로시 중에 뽑아달라고 하셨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금빛 땁니다. 금빛. 자, 나와라! 그렇지. 자, 과연, 과연! 라푼젤! 2연타네요.
빛을 잃지 않는 가호가 함께하길.
라푼젤. 좀 전에도 라푼젤 뽑았지만 그 성스러운 기운을 그대로 이어가서, 근데 너무 그대로 이어갔습니다. 100% 똑같이 이어가서 라푼젤을 하나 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이 기운 그대로 또 이어갑시다. 이 성스러운 기운. 어우, 충만하네, 충만해. 자, 이 성스러운 기운 그대로 또 이어갑시다. 지금 라푼젤 두 개째긴 한데, 어우, 지금 느낌이 아주 너무 경건해졌어. 아, 자, 가겠습니다. 다음 분. 이제 7명 남았어요. 이번에 싱글컵님 한번 뽑아볼까요? 싱글컵님 한번 뽑아볼까요? 네, 정확하죠? 아, 절대 주작 아닙니다, 여러분들. 절대 주작 아니고 너무 오래 살아남는다고 하시길래 지금 한번 뽑아드리려고 했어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계정 싱글컵님이고요. 너무 오래 기다린다고 하셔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네, 바로 가겠습니다. 아, 네, 너무 오래 기다리셔서 네, 빨리 좀 쉬시라고, 네. 오버존 스토리라도 좀 보시면서 피나라도 좀 얼굴 보시면서 네, 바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한 분을 보내버렸고요. <laughs> 네, 바로 다음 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오래 기다리는 건 참을 수 없죠. 그죠? 자, 다음 분은 까망님인가요? 네, 까망님 들어가겠습니다. 까망님 계정이고요. 바로 갑시다. 한 개죠? 바로! 다음 분 들어가겠습니다. 동료가 좀 늘어나는 것 같네요. 다음 분 갈게요. 이제 5개 남았습니다. 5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사벨? 이사벨이 보고 싶다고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사벨. 자, 리아님 부계정 2호기입니다. 들어갈게요. 자, 리아님 2호기입니다. 홍련을 뽑아달라고 하셨는데 한번 해볼게요. 홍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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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련! 네, 홍련 같은 N102. 다음 분 들어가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이번에 진짜 SSR 나올 겁니다. 아, 지금 느낌 왔어. 스택이 너무 많이 쌓여서 이거 터지기 직전이에요, 지금. 터지기 직전. 살짝만 찔러도 지금 터질 것 같거든요. 바로 가겠습니다. 과연 이 보물에 도대체 누가 나올지. 지금 보물 스택이 잔뜩 쌓였습니다. 그렇지. 리아님이 쌓은 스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리아님 3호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리아님 세 번째 계정이고요. 방금 전에 리아님 스택을 쌓았어요. 근데 그 스택 리아님 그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자, 나옵니다. 자! 이거죠, 여러분들. 23일! 이거지! 축하드립니다. 아, 또 다들 이사벨 왜 안 나오냐고, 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안 나오면 또 섭하지. 네, 오늘도 이네르트의 남자 해냈습니다. 이사벨, 이사벨. 자, 이제 최후의 3인입니다. 최후의 3인 바로 갈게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유연님도 최근에 계속 안 나오긴 했거든요. 오늘은 한번 좀 다른 결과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가겠습니다. 유연님. 지금 느낌이 아주 좋고 기운이 충만하거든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개예요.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아요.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스노우 화이트 축하드립니다. 네, 스노우 화이트 뽑아달라고 하셨는데 스노우 화이트 뽑았어요. 축하드립니다. 성공! 성공! 네, 원하시는 거 뽑아드렸습니다. 네, 한 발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가자! 그래도 스노우 화이트 하나 먹었으니까. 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분들 할게요. 자, 드디어 이제 두 명만 남은 상태가 되었고요. 자, 1대1 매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마지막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마지막에 나온 사람이 진정한 승자죠. 가겠습니다.
가자, 가자! 쭈니님 부캐가 먼저 할 것 같네요. 네, 바로 들어갑니다. 자, 가겠습니다. 쭈니님 계정이고요. 바로 갈게요. 바로 갑니다. 미카. 자, SNN 들어갈게요. 자, 오늘 필그림 몰드 마지막 SNN 계정입니다. 자, 과연 다들 웃으면서 해피엔딩을 끝날 수 있을지. 마지막을 마무리 잘해야 기억에 남거든요. 가겠습니다. 마지막 가자! 야! 죄송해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을 또 24벨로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24벨. 네. 다른 의미로 웃으면서 마무리하네요. 해피엔딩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해피엔딩인지는 모르겠고, 역시 이네르트의 남자 스페란도였습니다. 자, 다음 제11회 필그림 몰드 멸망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